내란 검찰 규탄한다. 심우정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다음 이용호 법률위원장 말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법률위원장 인천 서구을 국회의원 이용호입니다. 심우정 총장이 말이 꼬이고 스텝이 꼬이고 있습니다. 내란수계 피고인이 대한민국을 활보하고 있는데 형사소송법에 규정된 검찰의 즉시항고권을 왜 행사하지 않느냐? 국민들은 이 지극히 단순하고도 당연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심우정 총장은 몇 가지 얘기를 하면서 즉시항고를 하기 어렵다 얘기합니다. 하나씩 반박하겠습니다. 위헌성 얘기를 합니다. 이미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미 다른 사건의 위헌성을 구속 취소 결정에 끌어올 수는 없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검찰은 법무부라는 행정부의 조직입니다. 어떤 행정부 공무원들이 헌법재판소나 대법원이 위헌 판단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조항은 위헌인 것 같다. 그러니까 나는 적용하기 어려울 것 같다. 이런 대한민국의 행정부 공무원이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기들이 헌법재판소고 자기들이 대법원입니까? 아닙니다. 행정부는 있는 법을 집행하는 기관입니다. 이것이 바로 검찰공화국의 한 단면 아닙니까? 맞습니다. 헌법재판소 위에 있고 대법원 위에 있고 헌법과 법률 위에서 군림하는 심우정 총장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두 번째, 심 총장은 얼마 전 출근길에서 적법 절차 원칙과 인권 보장을 얘기했습니다. 웃음을 참기 어려웠습니다. 대통령은 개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최고 권력자 국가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탄핵 사건 헌재 결정문에서 헌재는 이렇게 갈파합니다. 대통령은 국가기관이기 때문에 헌법상 적법 절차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심 총장은 이런 기본적인 법리조차 몰랐던 겁니까? 아니면 자신들의 조직 보스였던 윤석열을 어떻게든 풀어주기 위해서 이 말 저 말 갖다 붙인 겁니까? 인권보장을 얘기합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개인이 아닌 국가기관, 그것도 최고 권력기관에 대해서 인권을 얘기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다른 피고인의 인권은 어땠습니까? 왜 이제서야 최고 권력기관의 인권을 운운하는 겁니까? 그래서 이 말도